자 안녕하십니까 증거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사마 알미늄입니다 자 사마 알미늄 오늘 거래량 상대적으로 좀 크게 나오면서 어, 현재 10% 가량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다시피요 지금 장 초반에 4.6% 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윗꼬리 길게 달렸죠. 외인들이 이제 오늘도 그렇지만 전거래들 또한 이제 대량의 매도 물량들을 쏟아져 내보내면서 지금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삼화 알미늄 저는요. 지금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사실 국내 전 국내 2차 전지 알미늄 즉 이제 양 박시장 점유율 1위를 저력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완성차와 그리고 배터리 기업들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계속해서 맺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서 실제 터널 라운드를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할 것이다 라는 선, 이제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요 대규모 증설 라인 지금 가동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좀 준비를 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이 사마 알미늄 같은 경우는요 지금 LG엔솔 그리고 지금 도요타 통상가의 지분 동맹 그리고 청라 등 국내외 증설 효과 상황에 따른 이제 올해. 자전망, 자전한 전망을 중심으로 해서 체크하실필요가있겠는데요 자, 지금 2차 전지 같은 경우는요. 2차 전지. 아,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사실 지금 분명히 모멘텀 확실히 있어요. 지금 뭐뭐 뭐 어떤 어떤 모멘텀이 있냐? ESS와 그리고 또 지금 이어 휴머노이드 로봇의 배터리로 지금 선점이 됐죠. 근데 이 휴머노이드 배터리 같은 경우는 2차 전지 중에서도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내용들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ESS. 자, 계속해서 시장의 규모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지금 l g 엔솔과 지금, 지금 l g 엔솔과 동맹관계에 맺어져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요. 어, 많은 분들이 아, l g 엔솔이 끝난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자, l g 엔솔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 지금 글로벌 2차전지 시장에서요. 어, 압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수주양고가 아직까지도 300조가량 남아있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300조가 물론 이제 이뭐 전기차 관련된 내용들도 있겠는데 ESS 관련된 내용들도 관련된 수주 내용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부분들죠. 이자 지금 표면상으로는요 LG 엔소 같은 경우는 단순히 진짜 이 전기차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좀큰 수주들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수주들이 많았고 그 다음에 큰 수주 취소들이 악재들이 좀 많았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좀 크게 눌려있었던 거 맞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지금 LG 엔소 같은 경우는요 그래도 계속해서 독자적인 위치를 잡고 있는 이유는 ESS 관련된 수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삼화 알미늄 같은 경우는요 관련된 모멘텀들이 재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삼화 알미늄 같은 경우는요 일본 도요타 그룹이 한국 소재 기업에 직접 투자한 첫 사례로 꼽힙니다. 자 그러면서 도요타가 미국에서 이제 직접 배터리를 생산할 때이 사마 알루미늄을 파트너로 선택을 했다라는 것은요, 이 기술력이 세계 최고 수준임을 좀 이제 의미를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지금 이제 미국 현지에. 지금 노르타워 통상과 손을 잡고 나서 이 미국 현지의 알루미늄 박 공장을 또 건설 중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북미 인플레이션 감축법 대응은 물론 현지 생산을 통해서 수익성 극대화가 기대가 되는 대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사실 이 사마 알미늄 관련돼 가지고요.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사실 이 정보 때문에 제가 영상을 좀 찍고 있는 게 맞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어제 제가 또 이제 증권사 출신이다 보니까요. 여의도 증권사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분들을 통해서 진짜 이렇게 좀 구해 온 자료인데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사마 알미늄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 드리고 싶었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에 9하나 8하나로요. 사마알 또는 사마알미늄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깊하기 좀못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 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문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지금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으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테이면블루엠테뭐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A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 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접 하기 힘든 좀 비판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30분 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에 9하나 8하나로 동봉명 문자 보내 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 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앞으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 켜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폰 번호 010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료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